기문둔갑 기획시리즈 11번째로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계수의 일간을 두고 있는 명식의 기문둔갑의 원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천간의 계수는 계수의 춘림이라고 하여 봄장마를 상징합니다. 방향은 북쪽으로 주작을 상징하고 전략은 화공법을 상징합니다. 천간동물의 물상은 박쥐고 색깔은 흑색이며 사고계의 통찰 심리를 암시합니다. 돌 사이로 흐르는 물, 석간수라고 그러죠. 석간수를 상징하여 영리하고 마음이 여리지만 결백함의 성향을 안고 있습니다. 기문둔갑의 간명은 남명일 경우 계수일간의 출생 시간의 간지로 판단하고 여명은 계수일간의 출생 월간의 간지로 판단합니다. 당해년의 세운의 간명 방법도 동일한 원리로 해서 천간의 운세를 짚어볼 수 있습니다. 본인의 일간이 계수일간이고 신축년의 천간이 신금으로 양쇠 음성의 물상으로 서슬퍼런 칼날에 우로가 맺힌 형상을 말합니다. 금년의 운은 능력 발휘가 미약한 형국으로 인덕이 없으며 자수성가의 명식입니다. 정신기에 계두, 덮을게 머리두입니다. 천간투출이라고 하죠. 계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두라는 것은 지장간이 천간에 투출되는 것을 말합니다. 간지를 인간에 비유하면 천간은 상체에 해당하고 지지는 하체에 해당하며 인원은 오장육부에 해당됩니다. 가령 갑자가 있으면 갑은 상체이고 자는 하체이며 지장간의 임계는 오장육부와 같은 것입니다. 사주에서 갑, 을, 목이 희신이면 경신, 금이 병신에 해당하는데 행운에서 갑을, 목이 계두가 되고 지지도 동방목운으로 흘러가면 대길하지만 만일 경금운이 계두가 되면 지지가 비록 동방목운으로 흘러도 천간의 경금이 지지의 목을 극함으로 희신의 역할을 다할 수 없게 됩니다.
반대로 행운이 갑신이라면 신금의 지장간에 임수가 내장되어 있어 갑목이 신금의 극을 받음으로 갑목의 작용이 반감됩니다. 행운이 을유일 경우에는 을목이 지지의 유금에 무근함으로 뿌리를 내리지 못하기 때문에 극해를 당하여 생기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을목의 작용은 미미합니다. 사주에서 임계수가 태과하여 기신일 경우에 무자대운을 만나면 자수가 임계의 건록 제왕지에 해당하므로 불길합니다. 천간에 무토가 계두되어 천간이 투출되면 지지의 자수를 극함으로 대흉을 면하게 됩니다. 지지에 미토가 있으면 천간의 계수를 극함으로 불길한 운명은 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계수의 기문둔갑을 살펴보겠습니다. 계수가 갑목을 보게 되면 양류갑로라고 하여 우로가 나무를 적시는 물상을 말합니다. 안정지향 성향을 지향하고 지적 성취와 재능이 발군입니다. 계수가 을목을 보게 되면 이화춘우라고 하여 봄비에 휘날리는 꽃잎의 물상을 상징합니다. 부화내동으로 정체성이 불확실하고 능력을 인정받지 못하여 아웃사이더의 기질이 농후합니다. 계수가 병화를 보면 화개폐사라고 하여 양광의 우로가 증발되는 형상으로 일득삼실의 형국으로 앞으로 남고 뒤로 미치는 형상을 의미합니다. 분주다망하나 실속이 없고 이기심으로 손해보기 십상입니다. 계수가 정화를 보게 되면 천간충으로 등사요교라고 합니다. 물과 불의 음이 상충된 형상을 말합니다. 성정이 급하고 기다리지 못하며 의마심원이 있어 사고수에 취약하고 재복이 미약합니다. 계수가 무토를 보게 되면 천간합이 됩니다. 그래서 천을 회합이라고 하여 우로가 대지를 적시는 형상으로 대인관계가 원만하고 순리 추구하며 화합과 리더십으로 지도자의 명식이 되겠습니다.
계수가 기토를 보게 되면 화개지호라고 합니다. 조토에 우로가 맺힌 형상을 말하는데요. 조직생활을 우선하고 공직이 매우 길합니다. 솔직 담백하고 윤리와 도덕을 지키는 덕장의 명식입니다. 계수가 경금을 보게 되면 반음 침백이라고 하여 금속 덩어리에 이슬이 맺힌 형상을 말합니다. 침잠의 기운으로 자력갱생으로 개척하는 운명이고 후원성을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계수가 신금을 보게 되면 양쇠음성이라고 합니다. 서슬퍼런 칼날에 우로가 맺힌 형상을 말하는데요. 능력을 인정받지 못하고 빛을 못 보는 형국이며 상속성이 곤란하고 인덕이 없음을 말합니다. 계수가 임수를 보게 되면 충천분지라고 합니다. 작은 물이 큰 물에 섞이는 형상을 말합니다. 능력을 과대포장하여 무모하고 저돌적인 행동으로 구설수와 손재수가 따릅니다. 계수가 다시 계수를 보게 되면 복음철라라고 하여 수용의 음기가 충전함을 상징합니다. 과대망상증으로 우울증과 조울증으로 고생할 수 있고 유시무종의 형국으로 시작은 좋으나 끝이 없고 느리고 정적인 면이 흠결로 때리를 놓치는 형국을 말합니다. 제갈공명의 삼기법은 병술의 둔갑병진을 의미하고 삼기는 천상삼기, 지하삼기, 인중삼기로 나누는데 천상삼기는 갑목, 무토, 경금을 말하고 지하삼기는 을목, 병화, 정화를 말하며 인중삼기는 임수, 계수, 신금을 말합니다. 사주 천간에 삼기의 세자를 갖고 있으면 대길격으로 인물이 준수하고 영웅적 포부와 기개를 지녀 지도자의 명으로 크게 성공하는 길격의 사주로 봅니다. 오늘은 기문둔갑의 마지막 시간으로 계수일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